우리 함께 읽은 말씀 육 장을 중심으로 하여서 기억하라 그리하면 알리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이 시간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기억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미가는 동일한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심판의 선언과 이어지는 구원의 선언이 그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장과 이 장 전반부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되고 있었고 이 장 후반부에서는 반대로 구원이 선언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장은 심판이, 사 장과 오 장은 구원이 선포되었습니다. 오늘 육 장은 심판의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고요. 다음 주에 보게 될 칠 장은 구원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게 될 겁니다. 자, 먼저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선지자 미가는 백성들을 향하여서 일어나라 라고 외칩니다. 그러면서 일어나서 증인들을 향해서 변론을 해보라 라고 외칩니다. 왜 미가 선지자가 백성들을 향하여서 너희들 스스로를 변론해 보아라 라고 외치고 있는지, 이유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고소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약, 언약을 어긴 백성들을 향하여 고발을 하신 겁니다. 고소를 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고소의 증인들로 채택된 이들이 바로 이 절에 나오는, 또 일 절에 나오지만 산들, 뭐 땅들, 이런 것들입니다. 산과 작은 산들, 땅들, 이 증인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이 산과 땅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실 때, 언약을 체결하실 때 증인으로 소환된 이들이었습니다. 산, 땅. 이제 다시금 이들을 소환해서, 그때 증인들을 다시 소환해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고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스스로를 변호해 보라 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고소가 이어집니다. 보십시오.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과 법정에서 다투신다는 겁니다. 변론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고발하신 겁니다. 자, 고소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삼 절부터 오 절까지 고소의 내용이 이어집니다. 먼저 삼 절 말씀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묻고 계시죠. 내가 너희에게 잘못한 것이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서운하게 한 것이 있느냐? 도대체 내가 무엇을 그렇게 너희에게 잘못했니? 내가 너희에게 뭘 잘못했길래 너희가 나와의 언약을 파기한 것이니? 라고 묻습니다. 대답해보라고, 말해보라고 이스라엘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 절과 오 절에서 덧붙이죠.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이라고는 바로 이런 일들 아니었니? 하면서 사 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노릇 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내었느니라. 오 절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 이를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물으신 겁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잘못했길래 너희가 언약을 파기한 것이냐? 내가 한 일이라고는 바로 이런 일들이었다. 무슨 일이었습니까? 하나님은 자기 백성 삼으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출해 내었습니다. 종이었던 이들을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이끌 모세, 아론, 미리암 이런 지도자들도 주셨습니다. 이들은 각각 지도자, 제사장, 선지자를 예표합니다. 말 그대로 탁월한 지도자들을 보내어서 애굽에서 구원해, 구해낸 이들을 잘 이끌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광야에서는 또 어땠습니까? 모압 왕 발락이 브올의 아들 발람 선지자를 금은 보석으로 유혹해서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저주를 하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그 발람 선지자 입을 막기도 하셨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기억하라 라고. 애굽에서의 일, 애굽에서 내가 너에게 한 일, 광야에서 내가 너에게 한 일 한번 기억해 봐라 라고 호소합니다. 그뿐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 자기 백성 삼으신 이스라엘을 돌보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또다시 호소하시죠. 싯딤에서 길갈까지 일을 기억해 보아라. 제발 한번 기억해 봐라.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했는지, 싯딤에서 길갈까지 어떻게 했는지 기억해 봐라. 애굽에서 광야에서 어떻게 했는지 기억해 봐라. 라고 호소하는 겁니다. 싯딤은요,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의 마지막 지점입니다. 싯딤에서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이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길갈은 이제 가나안의 생활이 시작되는 시작점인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싯딤에서 일, 길갈에서 일을 기억해보라는 말씀은 광야 사십 년 동안 어떻게 돌보셨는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어떻게 돌보셨는지, 어떻게 광야에서 살아남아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었는지, 철병거로 무장한 가나안 족속들이 점령하고 있었던 그 땅을 어떻게 차지하게 되었고 어떻게 살아오고 있는지, 누구 때문에, 누구 덕분에 그렇게 하고 있는지 기억해 보아라는 하나님의 간절한 호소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씩 하나씩 더듬어 기억해 본다면 내릴 수 있는 결, 결론은 하나님은 정말로 공의로우셨구나. 하나님은 조금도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실수하지 않으셨구나. 단 한 번도 이스라엘을 서운케 하신 일이 없었구나는 사실을 이스라엘 스스로가 깨닫게 될 것이라 라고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부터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그 땅, 약속의 땅 가나안을 차지하고 그곳에서 살아오는 동안 동안 동안에 늘 한결같은 모습으로 이스라엘을 돌보셨습니다. 그 돌보심 속에는 의롭지 못한 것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 속에 모자란 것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정말 너무도 연약하고 정말 너무도 부족한 이스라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강하게 하셨고 풍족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로서는 기대도 할 수 없었던 은혜와 복을 하나님이 누리게 하신 겁니다. 그런 하나님의 손길, 인도하심을 기억해 보라 라고 하나님이 지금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동시에 그렇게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해 보면서 동시에 이스라엘 너희들이 자신들이 얼마나 말도 되지 않는 엉터리의 삶을 살고 있는지, 너희들이 얼마나 배은망덕한 삶을 살고 있는지 깨달아 보라는 겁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아니라 너희가 너희 편에서 언약을 파기했다는 겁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까지 도우신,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지난 삶의 흔적 속에서, 여러분의 가정 속에, 우리의 교회 속에 하나님의 손길들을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도우심의 흔적들을 찾아보십시오. 우리 역시 하나님은 늘 선하신 손길로, 늘 신실하신 모습으로 함께 하셨고 도우셨구나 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얼마나 잘못 살고 있는지, 얼마나 그 은혜에 어울리지 않게 살아가고 있는지, 얼마나 배은망덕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스스로 깨닫게 될 거라는 겁니다. 미가는 하나님의 그런 선하심과 그런 신실하심을 깨닫고 이렇게 반응합니다. 육 절부터 팔 절까지가 바로 미가의 반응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한 미가가 이렇게 반응하죠. 육 절부터 팔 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살아봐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어쩌면 하나님의 그 선하신 은혜와 사랑을 발견한 자들의 모본 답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를 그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과 인도하심을 깨달았다면, 기억했다면 이렇게 반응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역시 이렇게 반응해야만 할 겁니다.
먼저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고민 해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오늘 무엇으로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아침에 일어나서 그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내가 오늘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내 모습 보면서 기뻐하실까? 우리 가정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우리 가정 보시고 기뻐하실까? 우리 교회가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나님의 보심이 흐뭇해 하실까? 선지자 미가는 그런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어떻게 해야 그 은혜와 그 사랑에 어울리는 삶을 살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조금이라도 갚을 수 있을까? 미가가 심각하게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거룩한 영적인 고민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어울리는 삶을 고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살아야 조금이라도 그 은혜와 그 사랑을 갚을 수 있을까? 보답할 수 있을까? 그런 거룩한 고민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고민했던 선지자 미가가 먼저 답을 생각해 됩니다. 제일 먼저 생각해낸 답이 일 년 된 송아지였습니다. 레위기 구 장 삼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이렇게 레위기는 하나님께 번제 드릴 때 가장 귀한 일 년 된 흠없는 송아지를 드리라라고 규정하고 있거든요. 미가는 아마도 고민 고민하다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고민하다가 이 말씀을, 레위기의 말씀을 기억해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일 년 된 흠없는 송아지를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지도 모르겠다 라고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내 선지자 미가가 깨닫습니다. 이것으로는 안 되겠다. 이것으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미치지 못한다라고 깨닫습니다. 고민하다가 미가가 또 답을 생각해내죠. 천천의 숫양과 만만의 기름을 드릴까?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심지어 고민하던 미가가 이렇게 얘기하죠. 이렇게 생각하죠. 내 가장 소중한 것, 내 아들, 그것도 맏아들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지만 이내 그가 깨닫습니다. 그것으로도 안 돼 라고 깨닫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비로소 깨닫게 되는 답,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그 손길을 깨달은 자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바로 팔 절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죠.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은혜와 사랑을 베푸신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 보기 원하시는 것은 뭐 대단한 재물이 아닙니다. 온 천하 만물의 주인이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드린다는 것, 그거 뭐 그리 대단한 게 되겠습니까? 그 무엇을 드려도, 우리 전 재산을 드려도, 우리 전 생애를 드려도 사실 그것 하나님께 아무것도 아닙니다. 티끌에 불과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그것은 정의를 행하는 것, 그것은 인자를 사랑하는 것, 그것은 겸손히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정에 이런 모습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이런 모습을 원하십니다. 정의와 인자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말에서부터 생각에서 그리고 구체적인 삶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실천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내 삶의 모습에서 드러내 보여주는 겁니다. 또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을 하나님 원하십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을 앞세우는 겁니다. 모든 판단과 모든 결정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따르는 것, 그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아 보십시오. 어떠한지, 과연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살아가고 계신지, 삶의 구체적인 모습 속에서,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드러내며 살아가고 계신지, 우리가 내리는 모든 삶의 판단과 결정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내리고 계신지, 직장에서건 학교에서건 집에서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매일매일 치열한 삶의 현장 속에서 그렇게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보기 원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구 절 말씀 보십시오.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그러지 못합니다. 같이 읽죠. 구 절 시작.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에게 예비된 것이 무엇입니까? 매, 몽둥이, 심판, 징계가 예비되어 있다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성읍을 향하여, 즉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예루살렘 성읍을 향하여 매를, 징계를, 심판을, 저주를 선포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의와 인자의 삶을 거부했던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거부했던 겁니다. 결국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매를 선언하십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그들이 매를 벌 수밖에 없었던 삶의 모습이 기록됩니다. 보십시오. 악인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물이 있느냐? 축소시킨 가증한 에바가 있느냐? 내가 만일 부정한 재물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다면 깨끗하겠느냐? 그 부자들은 강포가 가득하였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니 그 혀가 입에서 거짓되도다. 여전히 불의한 재물을 쌓아두고 있었던 겁니다. 여전히 되를 속이고 가짜 저울, 가짜 추로 사람들을 속였던 겁니다. 여전히 부자들은 포악을 일삼았고 주민들은 여전히 거짓을 일삼았던 겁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셨습니다. 정의와 인자를 행해라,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라고 계속 외치고 또 외쳤지만 이스라엘은 완고하게 듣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을 거부했던 겁니다. 결국 그들은 매를 맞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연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스스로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여전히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처럼 거듭거듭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통하여서 또 매 주일마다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매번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과연 우리의 삶은 얼마나 달라졌는지, 이전과 올 초와 지난달과 어제와 얼마나 달라졌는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역시 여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의 삶을 살지 못한다면 우리도 이 말씀을 듣게 될 겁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였으며 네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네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빌 것이며 네가 감추어도 보존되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붙일 것이며 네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병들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신답니다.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항상 속이 비게 될 거랍니다. 아무리 모으고 또 모아도 남아있는 것이 하나도 없게 하신답니다. 열심히 수고하여서 땀 흘리며 씨를 뿌려도 거두는 것이 없게 될 겁니다. 각종 나무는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될 겁니다. 상상이 되시는지요? 어쩌면 생각하기도 싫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을, 정의를 사랑하고 인자를 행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도 이렇게 될 겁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그것을 우리에게 증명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육 절도 마저 보겠습니다. 같이 읽죠. 시작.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며 그의 주민을 사람의 조석거리로 만들리라. 너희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여기 오므리의 율례, 아합의 예법, 전통 이런 게 나옵니다. 오므리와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왕들이면서 우상을 극렬하게 숭배했던 자들입니다. 북이스라엘로 하여금 결국 우상 숭배 타락한 길을 가게 만들었던 그런 전통을 남겼던 악한 왕들입니다. 이들의 율례, 예법, 전통이라는 것은 즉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기 자신, 사람의 방법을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인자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아니라 자기 방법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육체 욕심을 따라가, 따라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삶의 결국이 무엇이라고요? 황폐함, 궁핍함, 또 사람들의 조석거리, 웃음거리, 이것이 결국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지 않는 자들의, 자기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황폐함, 궁핍함, 웃음거리. 아무도 황폐하게 되는 그런 삶, 아무도 웃음거리가 되고 싶은 그런 삶을 살고 싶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과 그 신실하신 도우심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 결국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는 부끄러운 삶을 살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정리합니다. 벌써 십일월 달입니다. 달력도 두 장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에 베푸셨던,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베푸셨던 하나님의 그 선하신 손길, 그 신실하신 인도하심을 기억해 보십시오. 잊지 마십시오. 그 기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담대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 기억이 내일 저와 여러분의 삶을 소망 가운데 살 수 있게 할 겁니다. 절망이 아니라 소망을 품고 내일을 기대할 수 있게 합니다. 그 기억이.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어떻게 감당할지 고민할 수 있는, 매 순간마다 그런 거룩한 고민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바로 그 삶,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이런 삶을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전보다 더 크고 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이전보다 더 넉넉하고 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일터 또 교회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뿌린 대로, 아니 뿌린 것 이상으로 거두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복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생업, 주의 몸된 교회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